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믿음에 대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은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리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고, 내 믿음이 흔들리면 저와 여러분의 삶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순전하게 지켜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음 믿음을 주실 때 순전하고 깨끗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을 순전하게 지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입만 무성한 채 말만 많은 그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열매를 맺어야 되고, 그 열매가 맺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구월이죠. 제가 기도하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번 가을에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아름답고 좋은 많은 열매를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살펴볼 말씀은 뭐냐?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발 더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을 깨끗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에게 맡긴 그 일들을 잘 감당하는 믿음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런 글을 썼는데요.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과 맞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거, 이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다. 지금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경쟁하는 거, 싸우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걸 가지고 싸우기보다는 그냥 넘어가려고 할 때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언성을 높이는 게 싫고 티격태격하는 것이 본능적으로 싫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차라리 그냥 내가 손해보는 게 낫겠다, 내가 져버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싸움이라 해서 다 나쁜 싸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 해서 싸우면 무조건 져야 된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 싸움 가운데는 나쁜 싸움도 있지만 선한 싸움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피해야 되고 져야 되는 싸움도 있지만 또 반면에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몸부림을 쳐서라도 그 싸움을 감당해야 되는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싸움이, 우리가 싸워야 될 이 싸움이 선한 싸움이라면 그 싸움에서 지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 싸움이 우리가 감당해야 되고 선한 것을 위한 싸움이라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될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대부분 싸움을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싸움을 하면 이기는 사람보다 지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잘 싸울 수 있고 잘 이길 수 있을까? 요한복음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도 요한이 말하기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믿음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믿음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시작을 됩니다. 자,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여러분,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겼고 사자들의 입을 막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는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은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이 기록된 믿음장입니다. 이 십일 장에는 아브라함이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모세가 나오고 요셉이 나오고 기드온이 나옵니다. 그들은 전부 다 대단한 사람들이었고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삼 절에 나오는 그들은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평범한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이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그 평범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겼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이 평범한 사람들이 세상을 상대로 싸웠을 때 어느 누가 이들이 세상을 이길 거라고 상상을 했을 겁니까? 아무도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질 거야. 이 사람들은 감당하지 못할 거야. 이 사람들은 패배할 거야. 왜? 그들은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러나 결과는 뜻밖의, 예상 밖의 결과 아닙니까? 그냥 평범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는데 어느 누구도 그들이 이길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들은 세상을 상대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아버렸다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세상과 맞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저와 여러분보다 더 크고 더 강합니다. 또 우리는 세상 앞에서 내가 정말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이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지만 내가 감당할 수 없어 보이는 이 세상과 담대히 싸우고 거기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란 무엇일까? 첫째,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신비로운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약한 우리를 택하여 강하게 만드시고 그걸 통하여 세상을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신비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보잘것없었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지금 믿음으로 이긴 믿음의 조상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 삼십사 절에 나오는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이 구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감당할 때 나는 연약한데, 나는 감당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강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의 연약한 힘으로는 세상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돈을 가진다 한들, 우리가 권력을 가진다 한들 세상보다 더 많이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삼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표현됩니다. 강하게 되었고 용감하게 되었고. 여러분, 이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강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원래부터 강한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강한 것이 아니라 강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말을 헬라어 원문으로 보니까 엔티오 나오모라는 이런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권능을 내가 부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의 근원이 우리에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령님께서 불의 혀가 갈라지는 모습으로 그들 각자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렇게 되자 그 사람들 모두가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자 다른 방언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초대교회가 시작됐다. 이렇게 성경이 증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언제 시작이 되었는가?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 그들에게 부어졌을 때 그 역사와 교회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때 백이십 명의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숨어서 기도했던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갑자기 임하니까 담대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용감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담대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신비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바울의 고백이 나오는데요. 자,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로운 자들이, 능력 있는 자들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 없는 자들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왜 이렇게 지혜 없는 자들을 택하셨다고요? 우리 생각에는요, 지혜로운 자, 강한 자를 택하면 일하기가 더 수월할 거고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타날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굳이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택하셨는가? 그 이유가 후반에 나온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연약한 자를 통하여 일하시는 이유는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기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기 위하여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겁니다. 왜요? 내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나로에게 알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붙잡고 있으면 그 믿음은 우리를 더 큰 믿음으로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비록 지금 작다 할지라도 내가 이 믿음을 붙잡고 몸부림을 치면 이 믿음이 뿌리를 내리고 이 믿음이 자라서 우리를 더 큰 믿음으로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처음부터 대단한 믿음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작은 믿음, 연약한 믿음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 믿음을 붙잡고 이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면 이 믿음이 우리를 더 큰 믿음으로 인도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나를 살게 할 것이고 그 믿음이 이 세상을 이기게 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요, 고난을 참고 견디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자, 삼십오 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삼십오 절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기서 눈에 띄는 구절이 뭡니까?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고난 속에서도 자기의 믿음을, 자기의 영적 자존심을 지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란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참고 견디는 능력이 된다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것은 불패의 신화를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월등한 차이가 나가지고 우리가 세상과 싸울 때 백 대 영으로 이기는 경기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쉽게 상처받을 겁니다. 그렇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언제나 대승을 거둘 거다? 우리에게는 피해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선한 싸움은 반드시 승리할 거지만 때로는 지칠 겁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드는 생각이 나를 사로잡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선한 싸움이 마치 유치원생들하고 달리기 시합을 하는 정도의 그런 시합이라면 우리는 여유를 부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선한 싸움은 이런 여유를 부릴 만한 늘 백 대 영으로 이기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우리는 이 세상과 선한 싸움을 하면서 감당하기 힘든 환난을 당할 것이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뭐냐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극심한 환난 속에서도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을, 참고 견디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세상을 이기는, 버티고 견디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잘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버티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잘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버티는 것은 더 중요하다.
잘 버티는 것은 더 중요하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우리가 버텨야 하는 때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견디고 참아야 되는 때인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잘 때리면 이긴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많은 골을 넣으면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 때리더라도 내가 한 대 잘못 맞으면 지는 겁니다. 내가 열 골을 넣었다 할지라도 상대방이 스무 골을 넣어버리면 나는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격도 중요하지만 뭣도 중요하다? 수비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내가 강해지는 거, 내가 잘 싸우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잘 싸우는 와중에 잘 버텨내고 잘 견뎌내고 잘 인내하는 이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우리에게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환난이 없다는 것과 이꼬르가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열심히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날마다 열심히 봉사하고 나에게 있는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해서 우리 삶에 환난이 없다? 내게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건 사단의 유혹이고 거짓이고 착각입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해도 우리에게는 환난이 있습니다. 어쩌면 더 열심히 헌신하는 사람에게 환난이 더 많을 거예요. 욥을 보십시오. 그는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을 위하여 정말 신실한 믿음의 제사를 드렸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환난을 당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그를 덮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우리의 자녀들을 강하게 키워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기에 자녀가 있는 분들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왜 우리가 자녀들에게 기도해야 돼? 말씀 봐야 돼? 주일에는 교회에 무슨 일이 있어도 다녀야 돼. 그런 이야기를 왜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부모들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것은 앞으로 우리 아이들 삶에 환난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제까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아이들의 문제를 전적으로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한들, 아무리 여러분이 많은 사람을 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아이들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부모들의 절대적 보호 속에 자란 아이들이 어떤 문제를 만나면 너무나 쉽게 무너지고 너무나 쉽게 상처를 받는 걸 많이 봤어요. 그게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 스스로 세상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영적인 내공, 영적인 맷집을 갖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왠지 아십니까? 언젠가 여러분의 아이들은 혼자서 싸워야만 할 거거든요. 언젠가 여러분의 아이들은 자기 스스로 선택하여 교회를 가야 되는 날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 기도를 바꿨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어려운 사람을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만남의 축복을 주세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지만 여러분, 그런 기도는 어리석은 기도예요. 기도를 바꿔야 돼요. 하나님, 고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이 아이가 고난을 만나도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이 세상에 선한 싸움이 얼마나 많은데 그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단단한 아이가 되게 해주십시오. 복싱이 있잖아요. 권투. 그 복싱 훈련 중에 복근을 훈련시키는 훈련이 있습니다. 어쩝니까? 배에 힘주고 큰 공을 내리친다든지 주먹으로 배를 막 때려요. 왜 그럽니까? 맷집을 키우려고. 왜 그렇습니까? 경기를 할 때 상대방에게 한 대도 맞지 않고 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싸워도 상대방에게 한 대 맞을 때 어이없이 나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게 하여 맷집을 키우는 훈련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신앙의 맷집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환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우리에게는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오시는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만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어떤 분의 말 한마디에 어이없이 넘어지고 자빠지고 떠나버리고 시험 들고. 여러분, 영적인 맷집, 이걸 키우셔야 돼요. 그걸 키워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구차에 풀려나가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감동이 되고 도전이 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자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구차하게 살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내 생명을 위하여 내 믿음의 자존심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결단, 그 삶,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버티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이 영적인 자존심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자존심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인격적인 자존심만을 내세우지 마십시오. 그렇게 자존심을 잘 내세우면서 왜 신앙의 자존심을 내세우지 못합니까? 여러분들이 왜 목사인 저 같은 사람을 욕합니까? 그거 다른 거 아니잖아요. 야, 너는 적어도 그래도 목사인데 우리보다는 좀 더 고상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왜 목사로서의 자존심을 쉽게 버리냐? 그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왜 욕합니까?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야, 너희는 그래도 예수 믿는다며. 그러면 나하고는 달라야 되는 거 아니냐? 예수쟁이의 자존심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늘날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믿음을 저버리면서까지 구차하게 살지 않겠다라는 이 자존심이 있을 때 우리를 견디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너무 전투적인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져야 되는 싸움, 피해야 되는 싸움도 있지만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피해서는 안 되는, 오롯이 내가 감당해야 되는 싸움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분별을 잘해서 선한 싸움에서는 절대로 물러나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신비로운 것은 하나님은 이런 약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작은 믿음이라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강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모든 환난과 고난을 이기고 견디게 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먼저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잘 참고 잘 견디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승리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